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유명한 가평 운악산 앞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아늑한 전원마을 단지 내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대지가 170평, 건평이 37평, 목구조의 2층 주택이고요. 향은 남동향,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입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넓은 다용도실 2개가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축은 2024년 8월입니다. 넓은 거실과 안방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택 외벽은 보온, 방수, 방음 등의 탁월한 자재인 최고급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마을은 지상에 지저분한 전선이 보이지 않도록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예쁜 전원마을이랍니다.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58km 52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20km 19분 소요되네요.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현리터미널은 6km 7분 소요됩니다. 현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전원마을까지는 약 100m 정도의 거리이고요. 진입로는 6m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담장은 아름다운 정원석으로 예쁘게 잘 쌓았고요. 앤틱한 분위기의 대문도 참 멋지네요. 넓은 주차장은 바닥에 깔끔하게 파쇄석을 깔았고요. 차량 2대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겠네요. 가리운 곳 하나 없이 뻥 뚫린 뷰가 정말 시원하고 멋지네요.
주택은 목구조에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한 모던한 디자인의 주택이고요. 현관 앞 데크도 아주 넓어서 야외 테이블을 놓고 바베큐 파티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깔끔한 화이트톤의 수납공간 넓은 신발장과 예쁜 디자인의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입구 좌측으로는 안방과 화장실이 있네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이고요. 은은한 조명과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 창으로 보이는 푸르른 정원 view도 참 아름답네요. 천정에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우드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구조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대형 냉장고 2대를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요. 이곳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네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넓은 거실 화장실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었고요. 첫 번째 방이고요.
이곳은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내부 화장실이 있는 안방입니다. 깔끔하고 분위기 있는 안방 화장실이고요. 아담한 1층 세 번째 방입니다. 이곳은 2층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해서 만든 다용도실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널찍한 2층 방입니다. 2층에서 바라본 뷰는 더욱 멋지네요. 오늘 보신 매물은 대지가 170평, 건평이 37평, 목구조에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고요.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고급스러운 신축 전원주택이고요. 도보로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현리 시내도 차량으로 7분 거리로 접근성 또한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주택에서 10분 거리에는 리앤리 골프장 등 유명한 골프장들이 인근에 있어서 여가 활동하기에도 아주 좋답니다. 이 단지에는 전봇대가 없는 거 보이시죠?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단지 전체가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매력 있는 마을이랍니다. 운악산 아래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한 멋진 신축 전원주택. 토지 매입가와 건축비 등을 생각하면 4억이 훌쩍 넘지만 주인분께서 빠른 매도를 원하셔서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3억 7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